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테슬라 생활입니다. 자, 오늘은 어, 테슬라 꿀팁 하나 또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은 핸들에 있는 왼쪽 스크롤, 자, 이 왼쪽 스크롤에 대해서 한번 꿀팁을 안내할까 합니다. 자, 먼저 이 왼쪽 스크롤은 여러분들이 미디어를 어, 들으실 때 소리를 어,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위로 올리시면 음량이 조절되고 내리시면 음량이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어, 일단 첫 번째 기능은 음량을 조절하실 때 위로 올리거나 내리면서 음량을 조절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이제 미디어를 재생하실 때 이 왼쪽 스크롤을 한번 누르시면 일시정지가 되고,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시면 재생이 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는 지금 스포티파이를 듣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재생이 되고, 자, 한번 누르시면 일시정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악을 듣는 중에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이렇게 한번 하시면 다음 곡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하시면 그 다음 이전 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생해 보시고, 자, 이렇게 하면 다음 곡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 자, 이전 곡이 되겠습니다. 자, 그럴 때 미디어를 여러분들이 재생하고 다음 곡, 이전 곡 들으실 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운전 중에 다음 곡이라든지 아니면 일시정지 할 때도 이 왼쪽 스크롤 이용하시면 훨씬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여기 보면 이제 여러분들 와이퍼가 있는데, 와이퍼를 이렇게 한번 하시고 여기 지금 나오거든요. 얘도 지금 이렇게 오른쪽 자동, 자, 왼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어, 와이퍼 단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물론 저는 이제 자동에 놓고 쓰고 있는데, 가끔 자동이 말을 안 들을 때 이렇게 단계를 여러분들 굳이 스크린에서 자, 이렇게 눌러 가지고 안 해도 여러분들 이 왼쪽 스크롤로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왼쪽 스크롤로 할 수 있는 거 여러분 참고해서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이 왼쪽 스크롤을 길게 누르시면, 저는 지금 가속 모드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가지고 내려서 가속을 컴포트 표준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메뉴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설정하려면 Quick Control Display, 여기 보시면 스크롤 휠 기능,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가속 모드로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몇 개 있냐면 팬 속도, 와이퍼 속도, 화면 밝기, 블랙박스 저장, 뭐 쭉 해서 글로브박스까지 있는데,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는 어, 그런 기능들을 어, 왼쪽 스크롤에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뭐 저는 지금 가속 모드로 해놨는데 해놓으시면 되겠고, 그래서 운전 중에 여러분들 위 왼쪽 스크롤을 길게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 그런 어, 무슨 메뉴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쉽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매번 확인이 있거든요. 매번 확인을 누르시면 방금 말했던 기능들이 전부 나와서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선택하는 거예요. 자, 길게 한번 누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뭐 가속 모드부터 이렇게 있죠. 예를 들어 뭐 어, 팬 온도를 한번 해볼까요? 온도를 해서, 자, 오른쪽 선택이 돼 있죠? 오른쪽으로 하시고 온도를 이렇게 올리거나 내리거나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서 또 뭐 이렇게 속, 뭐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블랙박스 저장 뭐 이런 것들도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매번 확인을 누르시면 그 메뉴들이 여러 가지 나와서 여러분들이 매번, 어, 그 메뉴들을 선택하는 것이고, 한 가지만 난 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가속 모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왜 가속 모드를 하고 있냐면, 어, 저는 좀 운행 중에 지금 평상시에는 예를 들어, 자, 이렇게 보시면 평상시에는 컴포트 모드로 사용하는데, 예를 들어 뭐 표준 모드로 사용하고 싶을 때 저는 이 왼쪽 스크롤로 바꿀 수가 있어요. 바꾸게끔 하고 있거든요. 근데 나머지들은 이제 물론 여기에 있는 아이콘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어, 저는 어, 이 왼쪽 스크롤, 스크롤을 길게 눌러서 사용하는 설정 메뉴는 지금 가속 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왼쪽 스크롤은 뭐가 있냐면, 어, 현재 지금 저한테 이제 전화가 안 오는데, 전화가 오면 여러분들 이 왼쪽 스크롤로 전화도 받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전화를 끊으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문자가 오면 이 왼쪽 스크롤로 여러분들이 문자를 읽으실 수도 있고, 또한 문자를 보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왼쪽 스크롤 이용하시면 편하게 여러분들 전화를 받고 또 문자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화가 오면 왼쪽 스크롤로 전화를 끊을 수도 있죠.
에이치케이텔레콤 서비스입니다. 비밀번호 네 자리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스크롤로 전화도 받을 수 있고 끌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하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왼쪽 스크롤을, 어, 사용하시면 편하게, 어, 테슬라를 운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볼륨을 높이거나 내리거나 아니면 이럴 때만 사용하지 마시고 방금처럼 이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이런 기능들을 사용하시면 테슬라를 좀 더 편하게 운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유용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